나이스스탁 이 대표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정치 테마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정치 테마주를 알아보도록 하느냐, 윤석열 관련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테마주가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차트를 하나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쎄미시스코입니다. 쎄미시스코가 무려 8연상입니다. 보름 만에 15일 만에 15거래일 만에 무려 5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서연도 저점 대비했을 때 200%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고, 덕성 또한 290%, 거의 300%죠. 그리고 NE능률 또한 저점 대비했을 때 600% 이상의 시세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중에서 최근에 가장 상승을 많이 보였던 종목은 바로 쎄미시스코겠죠. 15일 만에 500% 이상 상승을 보여줬는데, 왜 이렇게 윤석열 관련주, 다른 종목들도 있는데 다른 인맥주들도 있는데 윤석열 관련주가 왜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여주는지 이렇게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기사를 하나 참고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첫 공식 일정을 이제 스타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는 길 좀 잘 지켜봐 달라, 기대와 염려, 이렇게 좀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보시면은 야권의 유력 대선 후보라고 합니다. 사실 윤석열이란 인물 자체가 아직 정치에서는 새내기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뜨거운 대선 이슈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어쨌거나 윤석열 인물만한 인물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런 관련주들이 상당히 주식시장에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련주들이 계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고요. 어쨌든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대선이 1년 미만으로 남았습니다. 이제 매수를 하셔야 되실 타이밍이고요. 보통 정치 테마주들이 평균적으로 300%에서 500%는 먹고 들어갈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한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지금 제가 왜 윤석열 관련주들을 말씀을 드리냐, 다른 범여권도 인물도 있겠지만은 이렇게 강한 상승세를 유지하는 것은 지금 이 테마주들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히든 종목 또한 제가 쎄미시스코 8연상 500% 말씀드렸는데 버금가는 쎄미시스코와 버금가는 수익권까지 보여드릴 이 히든 종목입니다. 이 히든 종목 매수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영상 집중해 주시고 메모해 주시고 지금 영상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지금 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최근 강세 정치 테마주 안에 있는 종목군으로서 급상승 연출 이후에 거래량이 급감을 했고 단기 눌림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단기 목표 수익률 70%, 최고 목표 수익률 300%를 목표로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은 단기 70%, 최고 목표 수익률 300%에 가까운 수익권까지 보여드릴 겁니다. 현재 단기 우상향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하셔야 최고 300%까지 가능하시고요. 중간에 매수를 하시게 될 경우에 150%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이 종목 매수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나이스스탁 이 대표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